형준아, 너 뛸 수 있지?
예.
동현아, 태동형, 아 태동형, 태동형, 너 괜찮아? 야,
오픈. Good shot. Nice 리.
형준아, 수비하면서 맨투맨 하면 결국에 네가 내- 내려가 있잖아, 라인을 웬만하면.
까비.
아,
그럼 밑에서 애들 좁혀져 있으면 좁히다 아니면 여기서 야 좁혀 라인 좁혀 뭐 그런 얘기를 계속 해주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애들이 아까 수비를 다 씨발 핸드볼처럼 하고 있다니까.
아,
그럼 여기 씨발 어떻게 여기 누가 막어?
아.
좁혀야지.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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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우. 다리 잘 빼는데. 그러니까. 누구야? 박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해, 해봐!
가지. 심판 반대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뭐 상관없어, 상관없어.
오케이. 오케이.
빠른 인정. 코치가 하자는 대로 해야지.
매치 지금 잡아. 지금 빨리빨리 잡아봐.
내가 십이, 내가 십이.
볼 받아줘!
너 할 때 너 서둘러. 뒤도 보고 옆도 보고 네가 더 나가 못하는 게 아니고 뭔가
나이스 컷! 까비.
근데 얘는 좀 괜찮아. 그 느낌이
손 넣지 마.
못 따라갔어.
라인 좁히고 같이 봐야지, 같이 봐야지.
아!
안성아 뛰어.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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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레프트 레프트.
건서 볼 받으러.
야, 수비만 되면 시합은 언제든지 대등하게 갈 수 있다니까.
예.
공격 싸움보다는.
Good! Nice 까비.
좋아, 잘했어.
Nice 리!
승아 리바운드 좋아, 승아 리바운드 좋아. 조심 조심.
아, 까비, 까비.
야, 괜찮으니까 매치콜부터 다시. 야, 그리고 라인 넓히지 말고 좁게 서, 좁게.
와, 몇 개 차니?
돌파 막아줘야지.
두 개?
좀 더 야이.
육 점 차.
육 점?
어, 세 개 차.
삼십오 점이야?
삼십일 대 이십오.
박스!
관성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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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nice.
밀어, 밀어, 일단 밀어.
오!
아유, 까비.
백! 백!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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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백, 백.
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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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
프레스, 프레스, 프레스.
형 모르지 않아?
어, 저 형 몰라.
해봐. 여기서, 여기서 막으면 돼.
기용구! 오 nice shot.
백! 백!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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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몰아, 몰아, 몰아야 돼. 몰아야 돼.
가운데 올려줘야 돼. 라인 올려줘야 돼. 자리 잡아!
그대로, 그대로 이제.
자리 잡아!
그대로 배치, 그대로 배치.
왼쪽에!
Let's go!
Good! Nice good!
산성 달려, 산성 달려!
기훈이도 있다. 아유.
백업 백업! 괜찮으니까 백커트!
까비 까비.
아니야, 이게 one two two one two two 좁혀.
파울 세 개, 파울 세 개.
같이 봐야 돼, 같이 봐야 돼, 같이 봐야 돼! 같이 봐!
박스!
박! 박! 그렇지, 박! 오케이.
Nice 관성!
힘들어. 여기 지금 힘들어, 기운 거야, 지금. 아까하고 다르잖아.
가까운.
피벗으로, 피벗으로. 아이고.
야, 기훈아, 기훈아.
아이고.
관성이가 볼을 잡았으면 볼을 바, 받아줘야지. 어, 네네네.
빨리 해봐, 해봐. 괜찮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괜찮으니까. 상대편 지금 힘들어.
어이.
아유, 메이드.
Good! 자, 핸드! 매치콜! 자. 그렇지, nice 창근. 커팅 봐, 커팅! 서 민수야, 커팅!
야, 기훈아, 너무 내려갔어, 너무 내려갔어.
빡!
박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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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앞에, 그렇지.
Nice 패스.
왜?
이윤.
Good! 기훈이 good!
기용굿.
내려와, 내려와! 라인 내려! 라인 내려주고! 같이 봐!
두 개 차, 두 개 차.
야, 가, 같이 봐줘! 야, 돌파! 야, 돌파 같이 봐주라고!
거기 돌파 같이 봐줘.
올려.
거기 돌파해.
왼수 왼수.
아니지.
막! 박! 한 개 더, 한 개 더. 해해해, 그냥 안에서 해, 안에서, 안에서.
그렇지.
아이고,
아, 좁다.
아이고.
괜찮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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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까비 까비.
One point, one point. 자, 수비 하나 하자. 야, 매치업하고 매치콜. 야, 움직임 콜 해주고 움직임. 야, 돌파 봐야지, 돌파 같이 봐야지.
홈 다음부터 팀 파울이요.
다리, 다리. 자, 괜찮아. Hand up하고 똑같이 막아, 똑같이. 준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박스하고, 박스하고 빠르게 얼리로 하자. 민성아, 얼리로 가자, 얼리로. 빠르게, 빠르게. 천천히 가도 돼. 이제 다 점수 봐, 시간 봐. 하나 하나.
아이고. 까비.
민성, 안전한 거부터, 안전한 거. 괜찮아, 정상 수비. 야, 수비 하나 하면 정, 정상으로 하나, 정상 하나, 정상 하나. 자, 대현 화이팅!
올.
우리랑 같이 보고, 같이 보고. 같이 봐야 돼, 같이 봐야 돼. 그렇지. 저런 사람들은 볼 잡을 때 잡은 다음에 원투 받고 나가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잡을 때 원래 잡는 것도 한 발 뒤에 그러니까 밀어내야 돼. 밀어내야 자기가 안 되지. 안 밀어내면 그냥 들어오자고. 들어가.
아이고.
맞추면 안 돼, 맞추면 안 돼. 자, 하나 넣어, 하나 넣어봐, 하나. 하나 왜 가는 거야?
안 갔어요?
아이고. 괜찮으니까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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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수비 수비.
까비 까비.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같이 막아, 하나 막자. 막.
던져.